폭탄 빼돌린 사람이 누굽니까?
꽤나 거물이 연관돼 있나 봐요.
아, 이 넓은 데서 그 조그만 단추를 어떻게 찾냐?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닌다는 소문이 있던데.
시작할까요?
위치 찾으면 바로 들어가요?
김인섭이와 관련된 놈들 같으니까 애들 시켜서 뒷조사 좀 해봐.
내일 저녁은 나 약속 있는데.
취소해.
병남이 형이랑 남현 누나 대답이 없어!
뒤졌어.
UDT 우리 동네 특공대 오 화 재미있게 보셨을까요? 오 화는 최강이 국방부 차관 이근철과 협력을 맺고 김인서 피디를 구출해내는 것이 주요 내용이었는데요. 아쉽게도 제 예측은 절반 정도만 맞은 것 같습니다. 저는 그 과정에서 테러 세력이 개입할 줄 알았는데 아직은 테러 세력이 전면적으로 드러나지 않았어요. 아마도 테러 세력에 대한 정보는 좀 더 후에 드러날 것 같습니다. 김인서 피디는 연쇄 폭발 사건에 대한 진실을 보도했다가 하마터면 목숨까지 잃을 뻔했는데요. 국방부 장관인 김석준은 다소 코믹하게 그려지고 있지만 실상은 아주 무서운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입니다. 인섭을 납치해서 불순 세력으로 몰아가려 한 것도 모자라 결국 제거하라는 명령까지 내리죠. 그것도 아주 가벼운 한마디로요. 자신의 비리를 감추기 위해선 타인의 목숨까지도 아무렇지 않게 희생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국가의 큰 자산이자 엄청난 무기인 변형 씨포 폭탄을 해외에 팔아넘길 생각을 했겠죠. 다행히 국방부 차관 이근철은 의로운 인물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존재 자체가 기밀인 제이디디의 총괄을 차관이 맡고 있어서 국방부 장관은 그 정보에 대해 알지 못한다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이근철은 연쇄 폭발 사건 해결을 위해 최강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최강은 그를 돕는 대가로 두 가지 요구 조건을 내겁니다. 첫째는 군에 잡혀간 김인서 피디의 행방을 찾아달라는 것. 둘째는 자신의 과거 행적을 모두 삭제해달라는 것이었죠. 근철의 도움으로 최강은 결국 인섭을 무사히 구출해내고 근철이 알려준 군의 비밀 아지트로 향합니다. 그런데 최강이 병남과 연락하는 과정에서 남현이 집요하게 따라붙는 바람에 결국 다섯 명 모두가 한꺼번에 아지트에서 근철과 마주치게 되죠.
폭탄 빼돌린 사람이 누굽니까?
꽤나 거물이 연관돼 있나 봐요.
육 화 예고편은 그렇게 특공대 오인방, 최강, 곽병남, 이용희, 정남현, 박정환 이 이근철 차관과 마주 앉아 사건에 대해 캐묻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예고편에서 보여지진 않았지만 근철은 가능한 한 모두 답을 해줄 걸로 예상되고요. 이렇게 한 팀으로 유디티가 되어가는 거겠죠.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닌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런데 그만 국방부 장관 김석준이 최강에 대해 이상함을 눈치챈 것 같습니다. 최강이 사건에 대해 여기저기 캐묻고 다녔던 것이 수상하게 느껴졌던 듯해요. 어쩌면 최강이 인섭을 구해낼 때 그에게 당했던 부하가 최강의 얼굴을 기억했을지도 모르겠고요. 어떻든 결국 최강이 국방부 장관 김석준의 타겟이 되어버릴 것 같습니다. 더불어 김석준은 김인서 피디와 관계 있는 인물들이라며 특공대 오인방의 뒤조사까지 명령하죠.
아, 이 넓은 데서 그 조그만 단추를 어떻게 찾냐? 시작할까요?
위치 찾으면 바로 들어가요?
그리고 병남과 용희, 정환은 지피에스 추적을 통해 인섭을 납치했던 군인들의 움직임을 뒤쫓는 것 같습니다.
최강이 인섭을 구출해낼 때 인섭을 끌고 가던 군인의 옷에 붙여놓은 단추 형태의 지피에스죠.
형님, 저 작전이 뭔데요?
마침내 지피에스의 위치를 찾아낸 그들은 동태를 살피기 위해 적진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내일 저녁은 나 약속 있는데.
취소해. 여기 이사 오고 나서 진짜 이상하단 말이야.
그런데 그만 이때 최강이 자리를 비우죠. 동네 행사인 창리동 마켓 때문인데요. 최강의 와이프인 황미경이 부스를 하나 맡았고 그 때문에 최강 또한 마켓에 참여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켓에서 최강과 정남현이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황미경이 멀찍이서 지켜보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응시하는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남편이 요즘 이상하게 느껴지는 모양입니다. 설마 남현과 최강의 관계를 이상하게 오해하게 되는 것은 아니겠죠?
병남이 형이랑 남현 누나 대답이 없어!
뒤졌어요.
어떻든 마켓 행사 때문에 최강은 제때에 동료들에게 가지 못하고 조금 늦게 그곳에 도착합니다. 그 사이 병남과 남현이 위기에 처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최강 실력 발휘 제대로 하겠죠? 육 화의 예고편은 최강이 삼 단봉을 펼쳐들며 그 싸움에 개입하는 듯한 장면으로 끝이 났습니다. 뒤졌어 하는 강렬한 한마디와 함께요. 오 화에서 몇 가지 눈에 걸렸던 것들이 있는데요. 첫째는 국방부 장관이 들여다보던 최강의 인적사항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 대학 입학을 했지만 구십구 년에 중퇴하고 이천육 년에 버티고 보험에 입사한 걸로 나옵니다. 아마도 그 사이의 기간이 최강이 제이디디로 활동했던 시기였겠죠. 어쩌면 보험회사에 입사하고 나서도 간간이 차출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최강이 마지막으로 참여했었던 작전인 이라크 북부 인질구출 작전에서 커다란 폭발 사고가 있었던 모양인데요. 그것이 최강의 큰 트라우마로 남은 것 같습니다. 그 사건을 여러 회차에 나누어서 조금씩 보여주는 것이 뭔가 큰 의미가 있는 듯한데요. 어쩌면 그 사건이 이번 창리동의 연쇄 폭발 사건과 모종의 관련이 있을 듯합니다. 또 한 가지는 최강이 놀이공원에서 도연에게 아이스크림을 주었던 남자가 제임스 설리번인 것을 알게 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아무래도 제임스 설리번이 테러 세력의 배후까지는 아니더라도 모종의 관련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가 최강의 딸에게 접근한 것을 볼 때 제임스 설리번은 최강에 대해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최강의 과거 작전과도 관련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임스 설리번의 딸 샬롯 설리번의 교통사고 사망 사건에 대해서도 짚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 당시 샬롯 설리번을 차로 치어던 권모 씨는 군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재판에선 일 심부터 삼 심까지 모두 군사작전 중 사고로 인정해서 무죄를 때리죠. 사고를 낸 권모 씨가 국회의장 아들이라는 것도 한몫을 했을 테고요. 어떻든 재판 결과가 그렇게 나왔다는 건 제임스 설리번이 우리나라 군에 크게 분노를 가질 만한 사건이죠. 제임스 설리번이 어쩌면 테러와 관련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가정을 하기에 충분합니다. 그리고 저는 추후에 국회의원 나은재가 뭔가 크게 한 건을 해줄 것 같은데요. 국방부의 기밀 자료를 받아본 나은재는 이번 연쇄 폭발 사건에 사용된 폭탄이 우리나라에서만 생산하는 변형 씨포 폭탄인 것을 알게 되죠. 아마도 꼭 필요한 순간에 나은재가 그 비밀을 터뜨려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갈수록 흥미진진해지는 UDT 우리 동네 특공대는 매주 월 화요일 밤 열 시 ENA, 지니TV, 쿠팡플레이에서 동시에 공개됩니다. 흥미로우셨다면 본방 사수 함께해요. 이상 오래도록 간직하고픈 영화와 드라마를 소개하는 파란무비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